지원다.
어, 됐어?
네.
자, 인수분해 정석 이 번. 정석 이 번 뭐라고 돼 있어? 인수분해 정석 이 번은?
네. 정석.
인수분해 정석 이 번.
제곱의 차이. 정석.
음, 아, 일단 정석 일 번부터 먼저 보자.
정.
일 번에는 뭐라고 돼 있어? 일 번은?
구하기 공동에서
인수분해. 어, 일 번. 공통인수 찾는 게 첫 번째 문제 알겠지? 공통인수. 지금은 두 번째 유형은 뭐 하는 유형이야? 이를 찾을 건데 몇 쪽에 있냐면 삼십팔 페이지. 삼십팔 페이지. 뭐 하라고 돼 있어?
치환.
음, 치환이라고 돼 있다. 그지? 두 번째 유형은 뭐 한다고? 치환할 건데, 첫 번째 일 번 있잖아요. 일 번.
네.
일 번은 치환할 모양이 보여? 안 보여, 지금?
안 보여요.
안 보여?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에 전체제곱 빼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이 적혀져 있는 식이 있어. 여기서 누구를 고치면은? 누구를 고치면은? 가운데 있는 거. 얼마로 묶어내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로 요 가운데를 묶어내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이렇게 생긴다. 그지? 그러면 요거 똑같이 쓰고 여기 빼기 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치환이라는 거는 영어로는 교체라는 단어하고 똑같아. 바꾸겠다 이 얘기야. 그러면 x제곱 빼기 삼 엑스를 a, large a로 교체하겠다 이 얘기야. 그러면 여기 a 쓰고 여기 a 쓰면 우리 a제곱 빼기 이 에이 빼기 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지? 그럼 얘는 뭐가 가능하니?
A 마이너스
어, 인수분해 에이에이 쓰고 팔은 얼마 얼마 갈라줘야 돼?
이, 사.
사, 이, 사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누구한테?
사.
사한테 이렇게. 그러면 인수분해 하면 얘는 a 마이너스 사에다가 뒤에는 a 플러스 이가 되고요. A 대신에 원래 거 뭐 들어가 있어? A 대신에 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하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있네.
X 제곱 마이너스
자, 이거 여기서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인수분해 되지? 앞에 거는 뭐하고 뭘로 되니?
X 마이너스 사랑 플러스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둘 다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까지. 이렇게 푸는 유형이야. 이해돼? 밑에 유제 다시 한번 연습해서 풀어봐 그랬지? 어, 잠깐 거기 일 번부터 먼저 풀고 저기 풀어봐. 자, 어, 왜, 왜, 왜?
아니 아니.
어, 준이는 여기 뭐야, 어디, 지금 이해 안 된 줄이 어디야? 제일 첫 줄? 그러니까 지금 유형에 뭐라고 돼 있어, 문제에서?
치환.
치환이다, 그치? 치환은 뭐 하는 거라고? 교체하는 거야, 교체. 똑같은 유형에 교체하는 건데, 얘가 이제 뭐야? A라고 잡을 수 있지. 그러면 여기도 왜 A라고 잡은지 이게 이해가 안 돼. 어, 똑같아서 맞아. 그래서 일단은 보기 편하게 내가 뭘로 잡았어? A로 잡았어. 그러면 A의 첫 번째 뭐 쓴 거야?
제곱.
제곱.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 이렇게 됐다고. 이해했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마이너스 팔 들어왔어. 요거까지 따라왔어? 그럼 얘 인수분해할 때 어떻게 해줘야 돼? 요거도 돼? 어, A에 빼기 팔 되는 거 이렇게 이제 찾아서 여기다 썼단 말이야. 근데 A 대신에 A가 원래 뭐라 그랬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래서 요걸 다시 여기다 쓴 거야. 여기 거에다가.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다시 A 대신에 얘네를 이렇게 썼다고. 오케이? 그러고 나서 얘네를 뭐 해줄 수 있어?
인수분.
인수분해 다시 들어온 거야. 요거 이해돼? 어, 한번 다시 한번 보고 두 번째 거 풀게.
그럼 이거 답이 맞는지.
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다시 칠 번의 두 번째는 봐봐봐. 식이, 아, 그 밑에 거 먼저 읽자. 그 밑에 거. 밑에 거 보면은 외형상 이렇게 돼 있지. 외형상 공통 부분이 없을 때는 공통 부분이 나오도록 치환해줘라 이렇게 돼 있다. 그지? 자, 여기서 근데 경우수가 너무 많아 얘네가. 그지? 어떤 경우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전개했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맞아요? 이 중에서 내가 이거를 찾는 법은 뭐냐면 그냥 감각적으로 빨리 계산해 보는 수밖에 없어. 이 모양 꼴을 알고. 그럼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 뭘 봐야 되냐, 빨간 거 있지. 빨간 것끼리 전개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머리 암산으로 좀 할게. 일단 요거 전개하면, 일단 요거 전개하면 첫 번째는 뭐 나오니? 뭐의 제곱?
X제곱
x제곱. 그 다음에 가운데 몇 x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 나온다?
아, 이렇게.
어, 요거, 요, 요거, 요거 흰 것끼리만 봐, 지금. 첫 번째 뭐 나온다고? x제곱. 그 다음 빼기 x 빼기 삼 엑스니까 뭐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돼. 요거 이해했어? 뒤에 거는 그, 뒤에 거 흰 거 해보자. 뒤에 처음에 전개하면 뭐 되니?
네.
x제곱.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몇 x, 몇 x 만들어져?
육 엑스
육 엑스 만들어지지. 이 엑스, 사 엑스니까. 그러면 흰 것끼리 전개한 거는 똑같은 모양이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이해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찾는 건데, 그럼 누구 찾아야 되냐? 요 빨간 거랑 찾아주면 돼. 빨간 거 만들어 보면 전개해보자. 처음에 뭐, 뭐가 되지? 빨간 거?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그 다음에는 플러스 이 엑스 이거잖아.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엑스니까 답이 뭐가 되니?
플러스
플러스 x가 된다고. 이해했어? 그 다음에 상수는 얼마야? 빼기 일이랑 이 전개하면 빼기 일하고 이하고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질문 안 돼? 이거, 이거 두 개 전개만 하면 돼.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전개해보자. 그 다음 전개하면 뭐가 나와야 돼? 처음에 x제곱, 그 다음에는
플러스 x
그렇지. 그 다음에 상수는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 공통 부분 뭐 들어있어? x제곱 더하기 a를 a로 치환. 이해했어? 외형상 없을 때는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요거 두 개가 서로 같아지는 거 빨리 찾아야 돼. 그래서 전개해서 빨리 찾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뒤에 원래 얼마 있어요? 플러스 뒤에 이십사 들었지? 그럼 나머지는 니네가 한번 전개해 볼래? 이거는? 할 수 있지? 어, 해봐봐. 지금 복 이 차식. 맞아요? 자, 복 이 차식 인수분해는 첫 번째는 한번 보면 첫 번째 거기 읽어볼까? 복 이 차식을 인수분해할 때는 뭐 하라고 돼 있어? 이제 정도 삼 번은.
x 제곱을 x로 치환하여.
어, 어, 치환해서 또 기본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가 보라 그래서.
기본 공식.
그래서 이 다시 팔 번에 일 번을 보면 엑스 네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 있지. 얘가 뭘로 치환하라고?
x 제곱
x제곱을 치환하라 그랬어. 그지? 그러면 우리 그냥 a로 하지 않았지. 그래서 a가 좀 보기 편할 쌤이 a로 하는데 첫 번째 거 치환하면 어떻게 돼? a의 제곱 맞나요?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삼 에이, 그 다음에는 플러스 이로 바꾸고 기본 공식 우리 인수분해 하듯이. 그럼 여기에 뭐뭐로 나눠야 되니? 에이에이로 나눌 수 있지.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이, 일, 그리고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누면 된다. 그지? 그래서 a 빼기 이 쓰고 a 빼기 일 쓰고 a 대신에 얼마?
x 제곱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이 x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는 이렇게. 그럼 여기 인수분해가 더 돼야 안 돼? 되지? 그럼 인수분해는 어떻게 돼?
x
근데 여기는 안 돼. 얘가 되는데 우리 여기 보면은 어디 어, 뭘 봐야 되냐면, 아, 일단 요거 인수분해 마무리하고, 자, x제곱 빼기 일은 인수분해하면 어디까지 되니?
플러스
x 플러스 일하고 x 마이너스 일이야. 얘도 확실히 할 수는 있어. x 마이너스 얼마? 루트 이로 들어와도 돼. 근데 요렇게 하지 않아. 왜요? 여기 읽어보면 어... 자, 거기 밑에 어드바이스 일 번 한번 읽어보죠. 어드바이스 일 번. x제곱 빼기 이를 계수가 실수인 범위 내에서 인수분해하면 지금 루트로 해놨지? 돼 있어, 안 돼 있어? x 더하기 루트. 그러나, 근데 그러나 뭐라고 돼 있어?
언급이 없으면 인수분해는 계수가 유리수인 범위에서 한다.
음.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해요. 유리수 범위 내까지니까 요것만 해주는 거야. 요거 이해됐어, 안 됐어? 여기까지 약속이니까 우리 지켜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걸로 잠깐만 어, 정리하고, 자, 문제 뽑아 기본 공식 활용하는 거 했었어. 그지?
네.
보기차 기본 삼 번.
근데 이거 이거 말하시는 거예요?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인수분 뭐 어떤 거?
얘 얘네 두 개 말.
어. 어, 걔네 두 개, 위에, 뒤에 두 개하고 요거 두 개 이제 푸는 거야. 자, 지금, 아니, 지금 이제 공식 알려줘야 돼.
이것도 풀 수 있어요? 아,
요 복이차식 삼 번에 첫 번째는 기본 공식을 활용하는 공식이야. 근데 복이차를 생각해보면 이 차에 복자가 붙었어. 이 복자가 뭐냐면 복수, 그렇지. 리벤지야?
아니요, 그러니까 여러 개.
리벤지요?
그치. 여러 개 수야. 복수라는, 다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중복할 때도 우리 복자 이거 쓰잖아.
네.
그지? 그러면 이 차의 중복이니까 몇 차씩 돼 있을 때? 어, 사 차나 이 차식으로만 돼 있을 때 일단 기본식 되는 거 하나 알았지? 기본식 되는 거, 기본 인수분해 되는 거 하나야. 요거 지금 풀었지?
네.
다 풀었어? 안 풀었어?
안 풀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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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일 번, 일 번은 풀었지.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번 읽어보자. 삼 번에. 삼 번 읽어보면 뭐 하거나?
한 번.
삼 번에 인수분해 장소 삼 번 돼 있잖아. 뭐라고 돼 있어? 뭐 하거나. 한번 같이 읽어봐.
더하고 빼거나 빼거나
더하거나, 그 다음에 빼거나, 또 쪼개어서 이렇게 돼 있다.
쪼개어서.
그지? 자, 기본식을 활용할 수 있는데 지금 이 번, 삼 번 세림이가 풀었는데 안 풀렸다 그랬지. 이제 요 말의 의미를 이해하면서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위에 이 번 한번 풀어줄게. 엑스 네제곱 플러스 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있잖아. 그지? 그럼 복이차식 인수분해 어떻게 들어가냐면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줘야 돼. 자, 니네 이거 훈련돼 있나 볼게. 엑스제곱 어, 플러스 얼마가 있고 뒤에 플러스 일이 있어. 자, 여기에 얼마가 들어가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될까요?
X,
외우고 있나 니네는?
네.
다혜하고 준이 알아 몰라? 여기는 이엑스나 또는 뭐가 들어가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야. 다르게 바꾸면 또 엑스제곱 더하기 육 엑스 들어갔어. 자, 뒤에는 얼마가 들어가야 완전 제곱식이 될까요? 이거 공식 알고 있어? 뭐야?
앞에 거 제곱
앞에 거를 어떻게 해서?
난
나누기 일을 해서 제곱을 시키면은 뒤에 숫자야. 이거 외우고 있어야 된다. 이해돼 안 돼? 그러면 봐봐. 이 나누기 제곱하면 얼마 돼? 이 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지. 그래서 쌤이 처음에 저기 수력 충격 풀 때 이거 나오면 바로 이렇게 써야 된다 그랬지. 뭐의 제곱이니 이거는? 이렇게. 그 얘는 뭐의 제곱이야?
이게 눈으로 보여야 된다고. 요거에 의한 빌드업이 알겠지? 그럼 얘가 엑스 네 제곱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가운데다가 쌤이 얼마로 완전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더하거나 빼거나 쪼개어서 a의 제곱 빼기 b제곱을 만들 수 있냐 없냐를 물어봤단 말이야. 이해돼 안 돼? 돼 안 돼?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여기 쌤이 먼저 숫자 걸어줄게. 일 보고 가운데 이를 만들었어. 원래는 x제곱이었는데 얘가 몇 x제곱이 됐어? 이 엑스제곱. 그러면 식에다가 내가 원래 x제곱인데 이 엑스제곱 한 거는 요거 세 개 중에서 뭐 한 거야 지금?
아, 더한 거.
뭘 더해줬어?
X 제곱.
요 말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안 돼? 봐봐. 원래는 식이 뭐만 있었는데 x제곱이 있었어. 근데 답이 뭐가 돼야 돼? 지금 여기 뭘로 바꿨었어? 이 엑스제곱이 됐지. 그러면 x제곱만 있었는데 이 엑스제곱이 되려면 내가 여기다가 뭐를? x제곱 하나를 뭐 해주면은 더해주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이 엑스제곱이지. 근데 이렇게 되면 원래 엑스 네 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이랑 똑같니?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더했어.
다시.
그렇지. 다시 뭐 해주면 돼? 뒤에는. 어, 빼주는 거야. 요거 이해돼 안 돼?
됩니다.
그러면 앞에 거는 누구의 제곱이냐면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 뒤에는
마이너스.
돼, 안 돼? 됐지? 자, 다시 세림이, 아니 세림이 아니고 다혜하고 주은아 사 엑스제곱 빼기 y제곱 있어. 자, 요거 인수분해 한번 해봐라. 뭐랑 뭘로 인수분해해야 되니?
사, 아, 이 엑스 플러스 사, 아니, 그 플러스 Y.
어, 이 엑스, 어, y, 그 다음 뒤에는 이 엑스 마이너스 y 이렇게 제곱 빼기 제곱이면 한 번만 더 훈련할게.
Y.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에이 제곱이 들어갔어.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삼 엑스 플러스 오 에이
음, 합과 어, 차로 만들어주면 돼.
마이너스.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여기에 이게 앞에 거, 요거 뒤에 거 이해돼 안 돼? 요게 어려우면 치환을 했다가 다시 거꾸로 돌릴 건데 그냥 한 방에 해볼게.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럼 첫 번째는 얘랑 얘랑 서로 뭐 해주고 얘랑 얘랑 서로 뭐 해줬어? 처음에 더해줬지? 이해돼? 그럼 여기서 얘랑 얘를 서로 뭐 해서? 더해서 요렇게. 이해돼 안 돼? 그럼 그 다음번에는 얘랑 얘를 두 개 서로 뭐 해서? 빼서 이렇게 쓴다고. 근데 우리가 쓸 때 있잖아. 항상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문자를 쓸 때는 항상 뭐? 내림차순으로 우리가 써줘야 돼. 내림차순은 뭐냐? 여기 처음에 몇 차야? 이 차지. 이 차 다음에 상수 나오면 이상해? 안 이상해? 이상하지? 그럼 이 차 다음에 뭐가 와야 되겠어? 일 차가 와야 돼. 그래서 얘네 식을 요렇게. 그 다음에 뒤에 거도 마찬가지. 요렇게 만들어줍니다. 요거 이해돼? 돼, 안 돼? 되지? 자, 잠깐 멈추고. 마지막에 쪼개어서 하나 할게. 쪼개어서. 거기 삼 번에 보면 엑스 네 제곱, 어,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와이 제곱 플러스 와이의 네 제곱이 있어. 자, 쪼개어서는 뭐냐면 어쨌거나 얘를 제곱으로 만들어야 된다. 제곱으로. 그럼 제곱으로 만들려고 하면, 자, 요건 쌤 보여줄게. 빼기 육을 쪼갤 건데 일단 엑스 네 제곱 와이 네 제곱 있어. 가운데 계수가 얼마가 들어와야 될까? 가운데 계수가.
이요, 이.
어, 이 들어와야 되는데 빼기 육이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빼기 육을 얼마랑 얼마로? 빼기 이하고 빼기 이하고 빼기 육이 되려면 뒤에 얼마 있어야 돼? 어, 어, 빼기 이 빼기 사가 육 엑스 와이 제곱이니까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져요.
마이너스
이해되니? 그러면은 앞에 거는 뭐의 제곱이 되니? 여기는
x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y.
부호 와이 제곱의 전체 제곱이 되고 뒤에는 뭐의 제곱이야?
이 y y.
음, 이 엑스 와이의 전체 제곱이 되죠. 그럼 나머지는 쓰는 방법은 똑같아. 쪼개기만 하면 되거든, 여기는. 이해돼? 쪼개는 거.
근데 아까 뺀 거랑 더한 거랑 이 쪼갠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까는 뺐으니까 더하기가 들어왔는데 이번에 빼기 육을 어떻게 했어? 빼기 이하고 빼기 사로 쪼개준 거야, 이번 거는. 아까는 뺐으니까 더해줬거든. 이번에는 쪼개서 문제를 풀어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차이가 요거야, 그냥. 더하거나 빼거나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쪼개는 거. 두 가지야. 그럼 뒤에 거 이제 써보면 일단 누구 먼저 써줘야 되겠어?
X 제곱 마이너스
제곱 빼기 y제곱 쓰고 요걸 어떻게 쓸까? 뒤에 뭐부터 쓸래?
이 엑스 와이 더하기
어, 더하기 이 엑스 와이를 써주고요. 그 다음 거는 음, 빼기 써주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안 쓴다 그랬으니까 얘네 순서 바꿔서 써줘. 요걸 하는 거야. 알겠지? 다시 한번 니네가 풀어보고 그 밑에 유제 이 번 한번 풀어볼게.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돼 있다. 그지? 자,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빼기 십삼을 쪼개야 된단 말이야. 빼기 십삼을 어떻게 쪼개줘야 되냐면 엑스 네 제곱 일단 플러스 사를 쓰면은 가운데가 몇 엑스제곱이 있어줘야 될까요? 가운데가
음...
팔 아니? 여기 사면은 여기 뭐 들어와 있어야 돼?
아, 마이너스 사.
어, 마이너스 사가 들어와야 돼.
네.
그래야 이게 제곱 모양 꼴이야. 봐봐. 요거 뒤에 오는 거는 얘를 뭐 해주고? 얘 뭐 해주라 그랬어? 가운데 거 뭐 해주고? 나누기 이를 하고 제곱 모양 꼴이 항상 여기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가 사가 되려면 가운데가 항상 사가 들어와야 돼. 근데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지만 우리 지금 거는 뭐 하는 거냐면 쪼개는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빼기 사하고 얼마가 돼야 돼? 빼기 십삼이 되려면.
마이너스 구.
어, 마이너스 구 엑스제곱 이렇게 쪼갤 수 있어.
안 돼?
돼요. 네.
돼요? 그럼 여기 식 만들면 얘는 뭐의 제곱이야? x제곱. 그 다음에 부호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
요렇게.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거 원래 거 그대로 쓰고 얘를 먼저 더해주고 원래 거 그대로 쓰고 얘를 빼주고. 근데 다 위치 바꿔 쓰라 그랬잖아, 그지? 그 답만 위치 바꿔 써주면 됐어? 어, 일단 요거 하나.